그 당일부터 하면 돼요. 과거 거 듣고 싶은 거는 마인드 트레이닝이 있어요. 유튜브에 따로 거기 부분만 편집해놨거든요. 그거는 자주 들으세요. 한 번 듣고 또 듣고 또 들어도 돼요. 여러분, 제가 30회까지 했어요. 자, 이제 오늘의 마인드 트레이닝 시간입니다. 자, 처음에 읽어드렸나? 이거예요. 2억 빚을 진 내게 운이 풀리는 말버릇. 인데 여러분들 책 혹시 어떻게 읽으세요? 책 한 권 딱 읽은 다음에 다 읽었다고 끝나나요? 그렇게 저는 속독을 하는 편이라서 많이 읽는 편이에요. 근데 책은 절대 많이 읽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막 뭔가 알고 싶어서 일단 되게 빨리, 이런 책 같은 경우는 진짜 빨리 보거든요. 근데 보고 킵해놔요. 접어놓든 내가 이렇게 노트에 적어놓든 그렇게 하고요. 내가 다시 보고 싶은 데는 또 다시 보거든요. 몇 번씩 보거든요. 그래서 책을 한 번만 보지 말고요. 한 번 보고 또 봐요. 그냥 그리고 절대 책을 처음부터 보지 마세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게 재미없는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목차를 먼저 보고 목차에서 보고 싶은 데를 보던지 또는 짠! 이렇게 해서 보고 싶은 데 먼저 보고 그렇게 보는 방법도 재밌어요. 억지로 책을 보지 마세요. 그리고 몇 번씩 다시 보라는 거. 자, 오늘의 페이지는요, 73페이지예요. 이 이야기는 우주라는 애가, 우주가, 야, 이렇게 하면 다 소원이 이루어지는데 왜 안 하는 거야? 라고 스토리식으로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재밌는 내용이에요. 실제 고이케 히로시라는 사람이 본인이 직접 경험했던 것을 그런 식으로 풀어서 알려주는 거예요. 자, 우주님에게 이렇게 물어보았다. 감사합니다로 인생이 바뀐다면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왠지 맥이 빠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잘 들어. 맥이 빠진다고? 그 간단한 말을 왜 너는 지금까지 하지 않았는데? 아니 그게 너무 간단해서 그런 말을 한다고 인생이 바뀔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래? 그렇게 간단하다면 지금 기적만 일어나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봐. 매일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중얼거리는 사람이 내 주변에 얼마나 있지? 응? 아, 없습니다. 그렇지? 없지? 그렇기 때문에 기적을 부르는 말버릇이라는 거야. 너처럼 우주를 잊어버리고 잠재의식의 파이프가 꽉 막혀있는 인간은 감사합니다 라는 말의 힘을 믿고 수천 번, 수만 번을 반복해서라도 파이프를 다시 깨끗하게 뚫어야 해. 잠재의식의 파이프? 깨끗하게?
감사합니다를 하루에 500번 말한다. 인간의 의식은 우주의 진리와 연결되어 있다. 이런 기본적인 의식을 현재의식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평소에 인간이 자신의 작은 사고회로로 생각하는 의식이다. 한편 잠재의식은 현재의식의 6만 배나 되는 용량이 있다. 하지만 오랜 세월에 걸쳐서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말만 하면 소원을 주문하는 데 필요한 우주 파이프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들어가 파이프가 손상된다. 본인이 주문한 대로 길은 점차 좁아지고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 제대로 통하기 어려워지는 것이다. 히로시의 잠재의식도 본인 스스로에게 향했던 부정적인 말 때문에 완전히 지쳐버렸고 우주와 연결된 파이프도 손상되어 있었다. 하지만 아무리 손상된 파이프라 해도 살아있는 한 완전히 막혀버리진 않는다. 바늘구멍 정도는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 그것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물론 주문이 통하기는 하지만 꽉 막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원이 우주에 도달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고 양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리고 좁아진 우주 파이프로는 우주의 힌트가 통과하기도 어렵다. 따라서 힘들게 결과를 정하고 주문을 해도 그 주문을 이룰 수 있는 힌트를 받기 어려워진다. 그래서 어렵게 주문을 했는데 힌트가 오지 않아 라는 식으로 포기하게 되는 것이다. 사람들은 정말로 포기를 좋아하는, 변명을 좋아하는 나약한 존재다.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 잘 통과하게 하려면 먼저 지금까지 중얼거렸던 부정적인 말만큼 감사합니다를 외쳐야 한다. 이렇게 중화시키는 방법으로 잠재의식을 정상적인 상태로 되돌려야 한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에는 몸과 마음에 쌓여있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꿔주는 힘이 있다. 부정적인 에너지가 중화되고 우주 파이프가 깨끗해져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채워지기 시작해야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느낄 수 있다. 어떤 얘기 하고 싶은지 알겠죠? 자, 왜 감사해야 되는지도 알겠죠? 사실 여러분들 조금 이기적인 게, 욕심을 부리는 게, 그동안 짜증을 내고 그동안 사람들한테 막 나한테 부정적이고 막 이렇게 해놓고서 오늘부터 아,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했는데 왜 나는 안 이루어져? 왜 나는 아직도 변화가 없는 거야? 그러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요, 여러분? 그쵸? 그동안 내가 남들한테 짜증 내왔던 것만큼, 내가 나를 그동안 미워했던 것만큼 감사해주고 사랑해주고 더 많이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시시때때로 내가 생각이 날 때마다 감사해주고 사랑해주고 해야 내가 변하겠죠. 내가 수많은 시간 나를 그렇게 미워하고 학대했는데 내가 한 방에 바뀌어진다는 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믿어줘야 되죠. 그러니까 내가 아프면 아플수록 미안해 해주는 거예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앞으로는 나를 더 사랑해 줄게. 내가 더 많이 소중하게 대해줄 거야. 미안해. 나의 몸. 사랑해. 나의 몸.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바라지 마세요. 자꾸 바라지 마세요. 뭔가 감사하고 좋아지겠지? 아, 좋아지겠지? 그런 바라는 게 아니라 상상은 괜찮아. 이렇게 아, 좋아지겠다는 건데 그 바람이 막 강박적으로 좋아져야 돼. 좋아져야 돼. 아, 안면비대칭 좋아져야 돼. 막 이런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지금의 모든 걸 감사해하고 사랑해 하면서 꿈을 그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지금을 부정하고 지금을 감사해 하지 않으면서 뭔가 원하는 거는 맞지 않아요. 오지 않아요. 감사해 주는 거. 그래서요. 자, 오늘의 숙제는 뭐냐면, 오늘의 숙제는, 그러니까 감사, 제가 제 오늘 숙제 중에는 항상 감사하는 게 있는데 그 감사함을 노트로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를. 저 엄청 바랬던 것 같아요. 바라지 말고 하세요. 그냥 꿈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은 뭐냐면 미래를 생생하게 꿈꾸면서, 그러니까 미래를 우리가 생생하게 적잖아요. 내가 2월 18일에 해외에 가서 해외 해변에서 비키니를 입고 꿈꾸는 거, 그거를 막 간절하게 바라면서가 아니라 그저 딱 그걸 느끼면서 너무 행복하다, 너무 좋다, 이거를 느끼는 거지. 내 행복함의 기분을 느끼는 거지. 아, 간절하게 내 해외 가서 나 거기서 비키니 입고 너무 하고 싶은데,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꿈을 적는 이유는 그거를 적고 행복해함을 느끼면서 설레이는 마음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그걸 적는 거지, 애쓰면서 그걸 너무 바라고 싶어, 나 그거 너무 갖고 싶어는 아닌 거예요. 알겠죠? 왜냐면 내가 지금 기분에 좋으면 아침 방송에서는 이렇게 있지만은 하루 종일 그걸 이어가는 데는 좀 어렵잖아요. 이 설레이는 마음을. 그래서 이 설레이는 마음을 이어가기 위해서 미래 내가 상상하는 꿈을 그리는 거예요. 그걸 생각했을 때, 너무 좋다. 우리 연애했을 때랑 막 그러니까 뭔가 기분, 우리 복권 사면 그런 거 하잖아. 막 되게 설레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게 좋겠다. 얼마나 좋을까. 이러면서 되게 설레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으로 설레기만 하면 되지. 아, 너무 되고 싶다. 아, 이거 너무 하고 싶은데 꼭 이뤄줘야 된다. 이거는 아닌 거예요.
왜냐면 내가 너무 이루어지고 싶은데 너무 바라는데 하면은 무의식 중에서는 반대의 생각을 해요. 나 너무 날씬해지고 싶은데, 나 너무 안면비대칭 고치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안면비대칭, 안면비대칭, 너는 뚱뚱해, 뚱뚱해, 이거를 자꾸 세뇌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걸 더 많이 불러들어와요. 그래서 오늘의 숙제는요, 감사하는 걸 오늘 글로 적어보시는 거예요. 글로 적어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일에 대해, 하기 싫어하는 일에 대해 한번 적으면서 그것에 대해 한번 감사해 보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나한테 닥쳤지? 사실 괜히 닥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주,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괜히 그 일을 내려주지 않아요. 너가 그 일을 한 단계 넘음으로써 더 큰 능력을 갖게 될 거야 라든지 또 어떤 기회를 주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나에게 돌아오거든요. 이 책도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우주한테 어떤 소원을 그냥 딱 빈 다음에 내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것들이 그것과 관련된 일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곧 힌트이기 때문에 함부로 무시하고 넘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에 펼쳐진 모든 그 힌트들을 싫은 일이더라도, 그러니까 오늘은 싫어하는 일에 대해 감사해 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기 싫어하는 일, 이게 왜 나한테 펼쳐졌을까? 이렇게. 그리고 먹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 글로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1월 1일 감사일기를 미리 적어보세요. 1월 1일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1월 1일에 대한 감사일기를 오늘 미리 적어보세요. 그러면 그 감사할 일이 그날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미 느끼지 않았어요? 별거 아니지만 우리가 내일 미리 일기 쓰니까 바로 오늘 그것들이 펼쳐질 때가 많았죠. 아까 알람 안 맞추고 오늘 일어날 수 있어 라고 했는데 진짜 그렇게 일어나잖아요. 사실 여러분들 그게 이미 변화의 시작인 거예요. 그게 나의 변화의 시작인 거고 그 작은 것들의 변화가 모여 모여서 기적 같은 일이 발생해요. 근데 왜 아직도 나는 변화가 없지? 나는 없지? 이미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늘 해야 되는 숙제 마무리 한번 해줄게요. 이미 있잖아요, 여러분. 제 방송을 듣고요. 유라야 사랑해, 고은아 사랑해, 미연아 사랑해, 스스로에게 사랑해란 말을 한마디라도 했다면 그게 곧 변화의 시작이에요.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큰 길을 올라가려면, 제가 엊그저께 얘기했죠. 산을 올라가려고 산만 보고 올라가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냥 걸어야지 하고 한 걸음 딱 걸으면 너무나 쉬워지죠. 그냥 지금 이 순간에 변화했다는 것에 칭찬해 주세요. 일단 산 입구까지 간 것만 해도 대단한 변화거든요. 그렇게 한 발자국씩 하시면 돼요. 자, 오늘의 숙제. 첫 번째, 오늘의 할 일 적으세요. 그 다음에 오늘의 할 일 중에서 가장 하기 싫은 일부터 감사한 마음으로 합니다. 두 번째, 1시간마다 1분씩 유챌 기적 습관 하시는 거. 오늘 저랑 배웠던 거. 호흡을 느껴주면서 아까 했던 운동도 좋고 앉아서 해도 돼요. <clears throat> 저랑 했던 마인드 트레이닝 한 번씩 생각해 주는 거야. 아, 맞다. 웃으라 그랬지. 거울 보고 웃어보세요. 웃어보고. 또는 사람들한테 사랑한다 카톡 해줘도 좋고. 그러면서 호흡하면서. 세 번째, 나의 꿈을 적으세요. 나의 꿈을 이미 이루어졌다 상상하면서. 이미 이루어졌다 상상하면서 그게 막 설레이고 좋아야 돼. 그걸 느끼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 그러면서 그 꿈에 향한 노력을 오늘 아주 조금이라도 하시는 거예요. 최소한의 노력을 매일매일 해주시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그러니까 가장 쉽게 이런 거예요. 아, 나 이것만 들으면 살이 빠진다 그랬는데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으라 그랬는데, 근데 먹고 싶은 대로 먹으라 그래서 초콜릿 빵을 맨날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그거 몸에 대한 노력이 아니잖아. 내가 어느 정도의 몸에 대한 규칙을 주는 거야. 식단이라는 거를 정해놓고 오늘은 그래도 내 몸을 위해서 이렇게 먹어봐야지. 이런 거, 이런 거. 자, 네 번째, 5만 가지에 감사하는 거. 다 감사해 주세요. 택배 박스에도 감사해주고, 물병에게도 감사해주고, 나에게로 온 책도 감사해주고, 맛없는 음식일지라도 이 음식에 감사해주는 거, 오늘 살아있는 거, 콧구멍으로 숨쉬는 거. 다섯 번째, 우리 확언해주시는 거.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매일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순환되고 있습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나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얘기해 주세요. 좋아질 거예요. 이게 오늘의 숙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랑 함께 하시면서 또 달라졌어요. 눈앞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세포들은 긍정의 세포들로 바꿔지고 있어요. 이 세포들이 바꿔지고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짠 하고, 어느 순간 나도 몰랐는데, 맞다. 나 옛날에 이랬는데, 바지가 이게 맞네? 그러면서 어느 날 문득 변화를 느끼게 될 거예요. 자연스러운 변화는요, 와 하고 오는 게 아니라요. 간절히 원하면서 이런 게 아니라 어느 날 문득, 뭐지? 이거 맞아. 아, 맞다. 나 표정이 되게 달라졌네. 이렇게 달라지게 될 거예요.
자, 제가 매일 마지막마다 하는 우리 노래 3개 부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맨날 15분에 끝내야 되겠어. 자, 일단은 SNS 인스타그램 들어가서요. 유챌 호흡, 유챌 새벽 호흡반, 또 유챌이란 태그, 꿈기습이라는 태그 들어가셔가지고요. 서로 응원하시고 거기에 같이 또 남기시고 응원을 꼭 하세요. 그래야 나한테도 누군가가 응원해주고 남이 해주는 응원은 빵 하면서 더 잘 되거든요. 근데 바라지 마세요. 하트도 좋고 따봉도 좋고 잘해 오늘 응원합니다 이런 것도 좋고. 근데 바라지 마세요. 댓글. 그 다음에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서로의 기운 늘 응원합니다 댓글 적으세요. 그리고 오늘의 그런 거 있죠. 별거 아니어도 좋아. 오, 나 드디어 오늘 생리해요. <laughs> 오늘 음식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 소소한 즐거움들을 나눠주세요. 카페에다가. 그런 즐거움을 나누는 것이 곧 큰 에너지가 돼서 나에게로 와요. 자, 말은 빛이고 에너지고 파장이라 무형이 아니고 다시 쌓여서 나에게로 옵니다. 자, 노래 부르고 끝날게요. 오늘을 감사해. 오늘을 사랑해. 오늘은 축복해. 존재만으로 귀한 나에게. 유챌송이에요, 이거. 자, 이제 호흡송. 호흡, 호흡, 호흡은 빠져, 빠져, 살이 빠져. 호흡, 호흡, 호흡은 타, 타, 체지방이 타. 호흡, 호흡, 내 호흡, 편안한 내 호흡. 얍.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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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에너지 up! 오늘도 귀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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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으면서 정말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오늘 30회예요, 여러분. 와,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